네, 안녕하세요. Mineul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이 고무줄로 별 모양과 쌍별 모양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. 자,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이 고무줄을 엄지와 검지 손가락에 이렇게 끼웁니다. 좀 밑으로. 그 다음에 왼손 검지손가락으로 이걸 가져옵니다. 이 두 번째 있는 거를 가져와서 꽂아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새끼손가락으로 걸어줍니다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이 좀 이렇게 좀 해줄게요. 당겨줄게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쪽 삼각형 모양이 됐으니까 여기에 있는 고무줄을 가져와서 밑으로 넣어서 올리고, 이것을 여기 속에 넣어서 이쪽으로 가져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십자가 모양처럼 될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 상태에서는 중지손가락으로 이 새끼손가락 쪽에 넣어서 이쪽에 있는 고무줄을 가운데로 가서 이쪽에 있는 고무줄을 가지고 옵니다. 그럼 별 모양이 만들어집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 상태에서 쌍별 모양을 만들려면 우선은 새끼손가락을 빼고 요 엄지손가락을 빼줍니다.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하면 로켓 모양이 만들어지거든요. 이쪽에 이렇게 넣어줍니다. 얘네들을. 이렇게 하면 삼각형 모양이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요 손을 이쪽으로 꺾어줍니다. 이렇게 해놓고 요 두 가지 손가락을 이용해 이쪽에 넣어서 꺼내줍니다. 여기 있는 고무줄을 이렇게 넣어서 꼭 오른쪽으로 돌려야 됩니다. 왼쪽으로 돌리면 이게 안 만들어져요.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돌려서 여기서 이걸 여기다 넣고 얘도 마찬가지로 넣어줍니다. 그럼 이렇게 됩니다.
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고무줄을 엄지손가락으로 당겨서 빼줍니다. 그러면 쌍별이 만들어집니다.